아리수. 아리수 이런 거는 괜찮네.
네, 요건 아리수.
예.
아리수가 지금 이게 엄청나게 많이 키가 높죠. 사실 밭마다 다 달라요. 예.
아, 예, 예.
그 저번에 왜 우리 가을인가 오셨을 때 보신 땅이 제일 잘 됐어요. 논 땅에다가 그 땅에 있는 거는 진짜 잘 됐고, 뿌리도 보시면 이렇게 이만한 뿌리가 잘 없어요.
음, 그러니까. 아, 이것도 할 때 밑에 쳐주고 해야 되죠.
사실 다른 농원들하고. 아니요, 굳이 쳐주실 필요 없어요. 작은 애는 쳐주실 필요 없고,
예.
이중접목묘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단근이라고 해서 뿌리를 자르긴 하는데, 작은 애 웬만하면 그대로 다 심으시는 게 제일 나을 겁니다.
네. 아, 저희는 요건 그냥 그대로 심으면 된다.
예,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요거 보시면 요거는 부사 종류랑 이제 미야비. 미야비 보시면 요거는 무병묘입니다. 무병묘. 무병묘 인증받은 거고, 키 높은 거는 제가 덤으로 여기 한 단 넣었고, 키 높은 거는 벌써 이마에 높아가요.
네. 아, 예. 그러니까 이런 건 너무 좋네.
예.
괜찮네.
이게 진짜 부사가 잘 크긴 잘 커요. 특히 요 대가 요 미야비 대는 M26이기 때문에 또 상당히 많이 굵어졌고 키도 많이 높고, 특히도 제가 BA를 자주 쳤기 때문에 잘 나와 있습니다.
네. 네. 예. 네.
대신에 다축하실 거면 잘라낸다는 또 그런 게 있죠.
아, 예. 이 위에서 한 7, 80 요만큼 잘라내고, 요만큼은 좀 가져가다가 한 8월쯤에 올려야죠.
아, 잘라내실 건가요, 위에를?
예. 위에를 잘라낸다는 게 이런 가지들을 잘라내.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옆가지를 잘라내야 되는 부분이고.
예. 아, 이런 거는 진짜 좋네. 이런 거는 진짜 2m 한 2, 30, 20 이상 되겠네.
그렇죠.
예.
그리고 뒤에 거 시나노 골드. 이건 제가 아마 따로 빼놨을 겁니다.
예.
요거는 이제 덤으로 드린 것 같고, 굵기랑 높이가 이게 지금 그때 보셨겠지만 180, 대부분 180 이상 넘어가잖아요.
예. 네. 예.
시나노 골드는 이 굵기랑 높이 빼기가 힘들어요. 특히 어디서 제일 문제냐면 작은 묘 같은 경우에 BA 처리를 하더라도 단가지가 이렇게 많이 안 빠지는데, 단가지를 많이 뺐죠.
네.
사실 제가 좀 많이 좀 신경을 썼어요.
아, 네. 그러니까 잘 키운 것 같아요.
예.
저희 집에 시나노 골드가 있는데, 와, 2년 차인데 180?
예. 예. 1년 때, 접목하고 나서 1년 차에 180이죠.
아직도 그래요.
예.
그러면 이런 거에 흡지나 이런 것도 없는 거죠? 그냥 바로 심으면 된다는 거네요.
바로 심으면 되시는데, 보통 이제 한 M9 데모 같은 경우에는 15cm 정도 노출을 많이 주거든요.
예. 예.
그러면 여기서 또 발이, 자마에서 발이 터지면서 또 새로운 뿌리가 형성되고, 그 다음에 또 그만큼 키가 크고 또 측지도 크겠죠.
예. 예.
사과구엿 재배 시 퇴비나 비료를 과하게 주면 수세를 제대로 잡지 못할 수 있다고 하여 밭 상태를 확인하고자 사과를 심기 전 농업기술센터를 방문해 토양 검정을 의뢰하였습니다. 농업기술센터에서 제공한 투명 비닐봉투에 밭의 5곳에서 흙을 채취하여 제출하면 약 한 달 후 사진과 같은 결과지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저희 밭은 오래전부터 고랭지 배추밭으로 사용되어 왔으며 관행적으로 퇴비와 비료를 많이 주어온 터라 토양 상태가 비교적 양호하다는 판단이 들어 10월에 바로 다축시설 작업을 시작하였고 5개월 후인 25년 4월 5일 묘목 식재를 시작하였습니다.
재식 간격은 아리수 같은 경우에는 1.5m 정도로 잡았고요. 호브락스는 M9 대목이라서 1.8, M26 대목은 2m 이렇게 갔습니다. 그리고 시나노 골드는 1.2m로 갔고요. 그리고 열 간격은 2.5m로 갔습니다. 약간 좀 좁은 감이 있긴 있는데 뭐 그래도 이게 정석이라고 하니 일단 <laughs> 농원 사장님한테 샀는데, 야, 정말 묘목을 여기서 너무 잘 샀어요. 아리수 같은 경우에는 일단 측지도, 지금 이게 아리수인데 측지도 많고 키도 거의 180 가까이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가 원래 당귀밭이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개간을 해서 올해 묘목을 식재했습니다. 당귀가 많이 있어요. 저는 내년에 바로 이제 수확할 거라서 수확을 목표로 가지고 있어서 묘목을 이제 가지는 웬만하면은 그냥 놔뒀습니다. 그리고 한 8월 넘어서서 수형을 구성할 예정이고, 일단 거의 웬만하면 다 올린 다음에 내년에 이제 그 솎아줄 거예요. 일단 있는 가지들은 잘 활용을 하고, 그리고 내년에 사과를 먹고, 그리고 다시 재정비를 하는 그런 방법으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다른 지역보다는 조금 많이 춥고 그런 게 있어서 사과가 묘목이 잘 크지는 않습니다. 지금 그래서 끝에 여기만 하나 이렇게 잡아주고 45도, 60도 정도로 이렇게 재식했습니다. 원래는 45도로 했는데 요 끄트머리를 이렇게 세워주려고 하다 보니까 이 60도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모양이 이렇습니다.
이거를 다 밑에 쪽을 쳐줘야 되나 많이 고민했는데, 일단 좀 나무를 조금 더 뿌리가 좀 더 활착되고 난 다음에 그때 솎아주기 위해서 엄청 큰 거를 제외하고 일단 웬만하면 놔뒀습니다. 그리고 대목 노출은 5cm 했는데 이제 내년 봄쯤 지나면 조금 이렇게 발로 까줄 생각입니다. 조금 깊게 묻은 면이 있긴 해요. 근데 저희가 지역이 추운 동네라 안 큰다 해서 <laughs> 일단 많이 묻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저는. 돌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 그래도 저번에 구굴기로 와 땅을 팠는데 정말 신세계였습니다. 포크레인보다는 확실히 더 빨리 작업이 되니까 저희 가족끼리 지금 거의 1000주 가까이 되는데 이거를 다 작업했습니다. 하루에 거의 하루. 네, 그리고 저는 파이프는 48mm 파이프 썼고요. 외곽은 60mm 파이프 썼습니다. 팝콘 지주를 안 썼고, 저희 이쪽이 바람이 엄청 심한 곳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 물 탱크도 <laughs> 바람에 날아가서 여기 개울에 떨어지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 60mm 파이프 밑에 가로로 파이프를 하나 더 엮어 놨어요. 그러면 그래도 더 비 오고 물 주고 이러니까 두둑이 다 꺼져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와, 저는 사과를 이거를 심을 때 두둑을 무조건 주는 게 좋다라고 생각이 되고, 여기는 시나노골드. 시나노골드도 측지가 아주 좋습니다. 여기도 웬만하면 내년에 달아먹는 걸로 해서 키울 예정입니다. 네.